티비 엔제입니다. 오늘은 어 그냥 평범한 카드를 갖고 나왔습니다. 어, 관객에 가서 뭐 섞어, 섞어도 되고요. 제가 충분히 섞도록 하겠습니다. 섞었죠? 음, 그 다음에 관객님께서 어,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. 아, 이거요? 관객만 보시고. 음, 여기다 둔 다음에 이 카드 맞죠? 내가 그냥 위에다 두고 어, 뭐 리플 셔플 한 번만 해줄게요. 아마도 관객님의 카드는 이미 찾았습니다. 관객의 카드는 팔 스페이드입니다. 맞죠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니라고요? 어, 아니라고요? 아니, 아닐 수가 없는데. 진짜 아니에요? 진짜 아니에요? 어? 그러면은 이럴 때 바꾸, 바꾸라고 체인지가 있는 겁니다. 맞죠? 자, 하나, 둘, 셋. 하면 관객님 카드로 바뀌는 마술이 있습니다. 아, 바로 해법 가시죠. 이 마술은 세팅은 없고요. 어, 그냥, 어, 처, 시작하기 전에 관객님께 세팅 없으니까 막 섞어달라 해요. 그 다음에 마음껏 섞었으면 카드 한 장 골라달라 합니다. 그럼 관객이 카드 한 장 고르겠죠? 그 다음에 기억하라 해요. 그 다음에 저번에 제가 허먼 패스를 올렸죠? 허먼 패스. 이, 이 다이아를 허먼 패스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요. 이렇게. 이 다이아 한 다음에 그냥 뭐 섞인 것처럼 하기 위해서 저는 리플 셔플 한 번 더 했습니다. 원래 위에 있는데 리플 셔플, 아, 풀 셔플로 위에 유지하고, 그 다음에 더블 리프, 더블 리프트는 뭐냐, 두 장을 드는 겁니다. 두 장. 두 장을 한 장처럼 보여주는 겁니다. 이건 관객님 카드, 이건 다른 카드죠. 당연히. 자, 당연히 아닌데 관객님 카드 이거 맞죠? 아니라고요. 그러면서 딱 한 장처럼 보여야 돼요. 아니라고요. 그럼 이 체인지 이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. 그러면서 바꾸는 거예요. 스냅 체인지는 이 스냅, 스냅이 이렇게 이런, 이런 식으로, 어, 이런 식으로 조금 스냅이 카드, 카드를 잡아서 스냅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 가운데 손가락이 구, 구스페이드인 광갱이 카드가 아닌 카드를 이렇게 밀어요. 그래서 뒤로 가져가서 바로 여기다 두고 광갱이 카드로, 광갱이 카드인 이 다이아로 바뀌었습니다. 아, 이상으로 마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면서 마술을 마치면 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